안녕하십니까 선배님, 저승사자 하준수입니다.
그래, 우리는 저기 운명을 다 하시는 분들을 그냥 편안하게 모셔오면 되는 거야.
네.
야, 넌 살아있을 때 고향이 어디였냐?
저 경남 창원이요.
창원 사람이야? 어.
선배님은 고향이 어디예요?
나 화성.
경기도 화성?
아니.
우주 화성? 외계인이에요?
딱 봐도 사람 아닌 거 안 보여? 용구 나왔다.
뭐라고?
모셔오라고.
네. 양기호 가자. 양기호 가자. 어떻게?
가서 데리고 와.
양기호 가자. 아, 뜨거! 뜨거워요! 못하겠대요.
야, 뜨겁다고 못 데리고 오면 어떡해? 야, 너 못 데리고 오잖아?
아유, 뜨거워요.
너 고향으로 돌아가야 돼.
전 상관없는데.
내가 외계인이잖아. 지구인이랑 이제 친해졌는데 비켜. 내가 갔다 올게. 아저씨, 아저씨 이제 버텨봤자야 죽어. 어? 아저씨 죽었어. 정신 차려 아저씨. 편안히 이제 나 따라가면 돼. 자, 가자.
왜요?
이 새끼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. 아니, 이거 데려갈 수는 있는데 이거 방송에 못 나갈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? 아니 왜 아무것도 안 입고 죽었어? 아, 이거 어떻게 이거?
아이고, 이제 어떡해요?
나 이제 화성으로 돌아가야지. 잘 있어라 이 지구인간들아.